안녕하세요. 이번 용혜인입니다. 이번에는 많이 힘들으셨죠? <laughs> 법도 많이 바뀌었고 기존에 일한 사람은 계속 일을 해야 되고 어디 가나 법 못 바꿔요. 바뀌고 바뀌고 변경되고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. 사람 느꼈을 때 한 사람은 계속 도와달라고 병원에 징징대는 사람도 있고 도와달라 동이 나온 사람 혜택 보는 사람이 있고 누구는 문제 생겨서 공짜로 애 낳고 하면은 계속 맨날 그 병원 가서 애 출산하고 버리고 변화는 없는데요. 그 사람마다 성격을 못 바꿔요. <laughs> 근데 어디 가나 힘들면은 내 자식은 잘 되는데 네가 보태주면 안 되냐 그 얘기도 있고 국제 결혼은 쉽게 하는 거 아니에요. 한번 혜택 보면은 해야 되고 누구 일한 사람은 계속 일을 해야 되고 이식 수술은 거의 안 해요. 요즘에 그냥 네가 알아서 면허 만들어라. 실패해도 해줄 수 없다. 그 얘기를 하고 힘들면 즐겁게 살아라. 그 얘기를 하는데요. 솔직히 사는 게 부담되는 건 사실이에요. <laughs> 올해는 즐겁게 행복하게 가족하고 잘 지내봅시다.